근처가 웃으면은 행복한 거예요.
어? 뭐가 없으면?
아니 그게 <laughs> 주변 사람이 웃으면 자기도 막 웃게 된대요. 그러니까 저희가 맨날 웃을 테니까 쌤도 웃으세요. 그러면.
굳이 수업 시간에? 굳이 수업 시간에?
선생님 그냥 무시해요.
어. 자, 천사백십일 번 중요한 문제. 내가 이거 풀어준 다음에 너희 뭐 할 거냐면 십이 번 다시 한번 풀어봐. 같은 형태거든? 같은 유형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보자. 자, 그럼 기본적인 개념 다시 한 번만 복습할게. 지난 시간에 내가 또 복습을 시켰었는데 또 까먹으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아까 <clears throat> 내가 간단히 적었던 거 있죠? 근의 부호에 대한 언급이 있을 때는 뭐다? 합곱디다. 음, 합과 곱과 판별식이죠. 자, 그 와중에 저것처럼 복이차식으로 생긴 이런 형태의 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당연히 x제곱이라고 놓고 문제를 풀 건데 x값에 따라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어. 만약에 x값이 뭐라고 했냐면 요 방정식의 x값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다 라고 한다면 이 값은 어떻게 될, 돼야 될까요? t로 치환했을 때 얘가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d가 되지. 그러면 여기서 t의 입장에서 보면 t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큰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큰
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일단 영보다 큰 거는 너무 잘했어요. 근데 같아지면 문제가 생겨요. 영보다, 봐봐. 얘가 영보다 큰 건 괜찮은데 영이랑 같아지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x의 네 제곱이 제곱으로 치환했을 때 얘가 요거다 라는 얘기는 x는 영이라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서로 다른 네 개가 아니라 세 개가 돼야 돼요. 그치? 나머지 두 근이랑. 이해가 되니? 그래서 영은 항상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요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는 t값이 서로 다른 양수여야 돼요. 그냥 양수도 안 되고 서로 다른 양수여야 돼. 왜냐면은 그 t값이 되는 x제곱이 이랑 삼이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x가 뭐가 되겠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서 서로 다른 실수가 되는 거 맞죠? 됐죠? 그래서 무조건 치환한 이 t값은 서로 다른 양수거든? 얘들아, 나 좀 봐줄래? 그럼 얘 어떻게 될까? 합곱 d가 영보다 크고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야 돼? 빨리 얘기해봐.
어떻게 그렇게 다 까먹을 수가 있어, 얘들아. 내 전 시간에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하, 다시 개념부터 가야겠다. 와, 정말 너무하다. 야, 너희 프린트 좀 펴봐. 다시 한번 언급하게.
영보다.
영보다? 커요? 맞아요. 영보다 커요. 그냥 너희 솔직히 생각하기 싫어가지고 안 하는 거 아니야? 아, 생각하기 싫어. 누군가 얘기하겠지. 그냥 이러고 앉아있는 것 같은데? 아휴, 정말로 그냥. 잠깐만. 수학 상이었지. 수학 상이 아니라 공통수학 원. 내가 어디다 써놨지? 아, 지난 시간에 다 해줬는데 이걸 왜 정신 안 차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기말고사인데. 어, 어디 갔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근의 위치. 근의 위치 앞에. 개념 프린트 봐봐. 아우, 정말로 외우라고. 봐봐. 다시 한번 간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위에 거 있잖아. 하영이는 이거 첫 번째 프린트 있죠? 왼쪽에 첫 번째 라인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얘가 이렇게 두 실근이 있어. 봐봐. 응? 얘가 모두 양수라고 했어. 그럼 내가 뭐라고 했어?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지. 그런데 만약에 서로 다른 양수, 서로 다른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면 뒤에서 등호 빼라고 했어. 알아서 융통성 있게, 고등학생이니까. 얘도 마찬가지. 음수일 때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지. 응? 보라 색깔은 융통성 있게 쓰는 거야. 근데 얘가 서로 다른이라는 키워드가 있잖아? 그럼 어떻게 된다? 판별식 뒤에서 <coughs> 등호 빼라고. 그치? 자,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부호는 결론은 이거다. 왜 이것만 하는지 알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 너네 또 모를 거니까. 두 근의 곱이 음수야. 이것만 확인하고 넘어가. 그냥 내 말 믿고 넘어가. 다른 거 확인할 필요 없어, 얘는. 쓸데없이 두 근의 합이랑 판별식 뒤 쓰는, 쓰면 안 돼. 자, 근데 얘가 만약에 여기서 절대값에 대한 언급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 했어? 두 근의 합 확인, 확인하라고 했지. 아까 도현이가 물어봤던 거지? 근데 봐봐. 양수근이랑 음수근이 있을 거야. 부호가 다르니까. 근데 얘네의 절대값이 아, 외워라 외워. 양수가 클 때, 같을 때, 음수가 클 때 이렇게 있겠지. 그럼 얘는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커야 되고 얘는 두 근의 합이 영이고 얘는 영보다 작아야 돼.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건 뭐냐면 너희가 융통성 있게 판단을 해야 돼. 이해되죠? 어? 그럼 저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자, 내가 요것만 확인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볼게. 이제 두 근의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얘를 확인해야 되거든?
음. 자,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두 근의 곱만 확인하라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알파 베타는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a분의 c인데 얘가 음수라는 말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 에이씨가 음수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 따라서 얘는 양수인 거 인정하니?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말을 내포하고 있으니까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야. 됐지? 이게 끝이야, 여기는. 자, 그 다음에 얘가 내가 지금 쓰는 건 그 프린트에 하단 가면 돼. 이거 다 썼니? 하윤아? 어. 얘들아, 다 기억하지? 아래로 내려갈게. 요 아래에 있는 내용이 지금 이거거든, 얘들아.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놓을 거야. 똑같아. 자, 그때 내가 뭐라고 했냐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T를 기준으로 보면 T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이니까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그 와중에 얘는 영보다 커야 돼. 봐봐. 얘 등호 빼야 돼. 이게 포인트야. 얘들아, 요거 등호 빼야 돼. 여기다가 별표 쳐놔. 어? 왜 그래 이거? 서로 다른이라서 그래. 나 분홍 색깔 분필 들었어. 나 음. 자, 요걸로 마무리하고 저걸로 다시 복습할게. 일단 여기서 설명할게. 하던 거 마저 이어서. 그럼 봐봐. 얘가 만약에 서로 다른 네 개의 허근을 갖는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x제곱이 반드시 뭐가 돼야겠어? 음수가 돼야지만 허수가 나올 거야. 얘가 음수가 돼야지만 x값이 허수가 나올 거잖아. 근데 얘가 쌍으로 나와가지고 같은 게 없어야 되니까 서로 다른 뭐가 나와야 돼? 음수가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두 근의 합은 영보다 작고 두 근의 곱은 영보다 커야 되죠. 부호가 다르니까. 영보다 커야 돼요. 그리고 판별식 D는 얘가 서로 다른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등호를 빼야 된다. 얘도 서로 다른이 있기 때문에 등호를 빼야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t값이 영이 될 때는 어떻게 된다고 얘들아? t값이 영이 될 때는 중근이 된다고. 보시면 왼쪽 하단에 박스로 쌤이 정리해놨죠? 보이세요? 왼쪽 하단에 박스 보이세요? 거기서 x제곱이 영이 안 돼야 되는 이유를 설명했어요. 그렇죠? 중근이 되잖아. 영도 중근이잖아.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 서로 다, 아니다. 서로 다른 게 아니라 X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고 두 개의 허근을 가져. 그러면 x제곱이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여야 되거든. 따라서 x제곱이 t값을 기준으로 보면 서로 다른, 다른 부호가 됩니다. 자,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두 근의 곱만 확인하라고 했지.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될 거고, 어, 절대값에 대한 언급이 없지? 어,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끝. 됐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채우면 돼. t는 지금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실근이거든? 그래서 서로 다르기 때문에 d가 영보다 크다. 여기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얘가 중요해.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음수니까 이렇게 요거 채워주고 요거 채우면 끝. 자, 이거 채워주세요. 하연아. 그 아래. 자, 그럼 다시 천사백십일 번으로 갈게요. 이거 다시 정리하시면. 이해 잘했니? 초점이 약간 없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다 되셨어요? 자, 그러면 천사백십일 번 갈게요. 자, 봐봐. 잘 봐. 이게 머릿속에 있으면 얘가 그렇게 안 쉽게 풀려. 봐봐. 얘 복일차식이지? 그럼 치환을 했겠지, 얘들아. 근데 얘가 뭐라고 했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니까 얘는 t 입장에서 봤을 때 얘가 서로 다른 양수근이 나와야 되지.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얘는 계수관계가 이렇기 때문에 어? 얘는요 마이너스 감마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마이너스 델타가 돼야 돼. 얘는 무조건. 인정하니? 인정 못하는 표정이야. 그럴 수 있죠. 자, 봐봐요. 예를 들어서 x제곱이 일이랑 사가 나왔다고 해봐. 그러면 x값이 뭐가 되겠어, 소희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얘랑 얘랑 부호가 다른 게 돼야 돼. 얘네 둘도 부호가 다른 게 돼야 돼. 인정하니? 됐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감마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게 머릿속에 있는 친구들은 그냥 이거 보자마자 <clears throat> 아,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 아, t는 다른 양수. 그러니까 얘네가 요런 구조 이게.
딱 나올 거야. 그래가지고 봐봐. 감마랑 델타가 양수고 나머지 음수거든. 알파 베타는 음수야. 양수로 표현하자. 그럼 얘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델타의 제곱 마이너스 감마의 제곱이 되겠지. 따라서 감마의 제곱과 델타의 제곱을 더한 것이 십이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이잖아, 얘가. 그지? 그럼 여기서 가져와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얘가 m 플러스 오기 때문에 m은 오다 하고 끝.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엄서연 여기를 봐야지 이해가 되지, 이 새끼야.
저 스, 저 필기하고 있는데요.
천사백십이 번 풀러갈 건데. 이러고 있던데요?
아니, 저, 저 필기하고 있었는데. 아, 뭐예요?
빨리 해. 천사백십이 번 푼 거 보고 보낼 거야.
아, 몰라요.
곤란하잖아, 그거 봐. 곤란한 거 딱 보이는구만, 새끼야. 천사백십이 번 거 아래 똑같은 거 다시 해봐. 이해 안 되는 사람 자리에서 조용히 손들어. 다시 설명해 줄게. 물론 뭐 선생님이 화는 내겠지만. 아이고, 배 아파. 다시 해봐. 나 지금 질문 받아야 돼서, 아, 경우의 수도 해야 되는데 진짜 바빠 죽겠는데. 천사백십삼 번 갈게. 음. 야, 십삼 번도 쉽게 풀 수 있거든? 십삼 번하고 십육 번하고 경우의 수 하면 끝. 십삼, 십육. 야, 여기 봐! 봐봐, 여기 봐봐. 얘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봐봐. 얘 봐봐. 얘가 가, 같은 부분이 계속 반복이 되지. 그럼 딱 치환하고 써야겠다 이 생각이 들죠. 얘가 실근과 허근을 갖는데 어쨌든 x값을 찾아야 되는 거지, 우리는. 자, 그러면 얘를 치환을 해가지고 <coughs> t제곱 플러스 팔 티 플러스 십이에다가 삼 더하면 뭐가 돼요? 십오가 되겠죠? 얘 인수분해 되나? 되네. 이렇게 되지, 얘들아. 응. 내가 실근과 허근을 갖는다 그랬거든? 그럼 다시 환원해요. 환원하면 야, 근데 딱 봐도 응? 하나는 실근이고 하나는 허근이면, 아이, 잘못 썼다. 자, 판별식 D가 어떻게 되겠어? 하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하나는 영보다 작겠지. 그치? 그러면 각각 판별식 D를 구한다는 얘기야. 여기서 보면 첫 번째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십이가 될 거고, 여기 두 번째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해가지고 이십이 되겠지. 그치? 자, 근데 하나는 실근이고 하나는 허근이니까 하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하나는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딱 봤을 때 얘가 더 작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작은 게 맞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정황상. 그래서 k제곱은 뭐야? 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k제곱은 어떻게 된다? 얘 넘어가서 이십보다 작거나 작은 게 될 건데 k가 자연수래. 그러면 얘가 제곱수니까 될 수 있는 거는 십육밖에 없네. 따라서 k는 뭐가 되는 거야? 사가 되겠네. 쉽죠? 괜찮죠? 이렇게 접근하니까. 별표 쳐놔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해달라고 하셨어요? 십육 번 질문할 것 같았어, 너희가. 하나씩 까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할 것 같았어. 헉, 근데 나 영상 찍고 있나? 응. 다 됐어요? 지워도 되죠? 자, 십육 번 가볼게요. 삼 차 방정식이 <clears throat> 일보다 작, 야, 근데 이거 딱 보니까 계수가 미지수 계수, 미지수가 K랑 플러스 K, 일 케이, 일 케이잖아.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싶지 않아? 그래야지 없어질 거니까 플러스 K 마이너스 K 해서 마이너스 일을 대충 넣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마이너스 K 플러스 구 플러스 K 마이너스 삼이 돼서 K는 없어지고 얘네가 어, 딱 영이 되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줘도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서 일 마이너스 오 K 마이너스 구 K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됩니다. 그러면 저 주어진 삼 차식은 얘가 될 거거든? 근데 딱 봐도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은 누가 봐도 일보다 작은 한 근이죠. 그쵸? 그러면 나머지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어디서 나와야 돼? 여기서 튀어나와야 돼. 어, 그럼 편의상 나는 얘를 지엑스라고 해볼게요. 요거를 최고차항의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할 거야. 아래로 볼록할 거고 여기서 두 실근이 튀어나올 건데 걔네가 다 어떻대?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 지엑스의 두 근은 여기다. 이 차 함수의 두 근과 특정한 상수가 나왔어. 근의 위치야, 근의 부호야?
근의 위치.
그렇지. 아, 나 울 뻔했어 진짜. 얘기해줘야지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근의 위치잖아. 그치? 상수 일과의 위치관계. 자, 그럼 봐봐. 얘를 기준으로 구간이 하나, 둘. 근데 알파, 베타가 사용하고 있는 구간은 몇 개야? 한 개지. 그럼 근이 분리가 안 된 거야. 분리가 안 됐으니까 얘는 어떻게 가야 돼? 함수값, 판별식, 축 다 가야 돼. 합판축 다 확인해야 돼. 자, 그럼 확인해보자. 함수값 이거죠. 지일이 영보다 크다. 판별식 사분의 d가 아까 뭐라고 했어? 서로 다른. 서로 다른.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돼. 등호 넣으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어 우리 태은이 어머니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것 같은데 좀 전에 들어왔어. 어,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했어. 얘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얘는 뭐 확인할 게 없어. 그러니까 어, 뭐 나올 게 없지 여기서. 어, 여기서부터 가보자. 지일은요 넣으면은 k에다가 일 넣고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다. k는 팔보다 크다. 얘는 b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c 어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k가 돼서 영보다 크다. 그럼 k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얘랑 얘랑 공통 부분 가져가면 이렇게 된다. 근데 모든 정수 k의 값의 합이니까 구, 십, 십일, 그럼 얘 삼십이죠? 음. 얘들아 이거 함산축 있잖아. 엄청 많이 나와. 근데 말로 할 때 외웠으면 좋겠어. 이거 왜 외우라고 하는지 너네 지금 이해가 안 되지 잘. 안 되는 사람. 내가 설명해줄게. 설득력 있게 설명해줄게. 혼내겠다는 게 아니라 안 혼낼게. 내가 설명을 해줄게. 진짜 왜 필요한지. 왜 필요한지. 이거 지금 이해 안 되는 사람. 왜 이걸 배워야 되는지 모르겠는 사람 살짝 손 들어볼래? 없네. 이게 어떻게 나와 있냐면 시중교재 보면은 해설이 제대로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가지고 너희가 맨날 틀린다? 틀리고 나서 해설을 딱 보잖아? 그러면은 오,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어. 이런.
그림에 의해서 함수값은 이래야 되고 판별식은 이래야 되고 축은 이래야 되지 라고 설명이 돼 있어. 돼 있긴 한데 그렇게 보고 나서 너희가 이해를 해. 음, 그렇지. 당연하지. 아, 나 다 알았네. 그러고 나서 다음번에 가서 또 틀려. <laughs> 왜 그러냐면 이거를 나눠서 한 판 쭉 이렇게 외우지 않으면 계속 틀려. 이 셋 중에 뭘 하나를 까먹거든? 그래서 그냥 외워야 돼. 근데 이게 계속 나와요. 고이 때도 나오고 고삼 때도 나와요. 음. 자, 그럼 다 됐네요, 이제. 그럼 경우의 수 가겠습니다. 숙제가 너무 없으니까.
선생님,
네! 왜요?
천사백십이 번을 모르겠어요.
천사백십이 번을 모르겠어요?
네.
천사백십이 번
선생님이 말하신 대로 알파랑 베타를 네.
했는데 안 되겠다. 자, 보자. 얘들아, 이거 필기 다 했니? 그럼 나 십이 번 한 번 해줄게.
네.
내가 십일 번이랑 똑같다고 했지. 근데 지금 잘 안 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같이 가볼게. 어려운 문제가 맞으니까. 음. 지워도 됩니까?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 t인 x제곱이 뭐가 됩니까?
영보다 크다, 크다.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하세요, 빨리. 눈치 주잖아, 지금 하윤이가. 야, 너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봐요. 아니, 좀 전에 알려줬잖아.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그래, 영보다 큰 것만 있어. 양수다. 무슨 양수?
서로.
어, 서로 다른 양수여야 돼. 서로 다른 양수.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얘가 마이너스 이면 얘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면 플러스 일이지. 진짜 아는 거야?
네.
음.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얘는 음수 양수인 거야. 인정하니?
네.
그래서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델타가 된다. 그러면 여기는 알파 제곱이니까 어, 뭐야? 어머, 알파 제곱은 결국 뭐랑 같은 거야, 얘들아? 델타 제곱이랑 같은 거야. 감마 제곱이랑 같은 거고. 어쨌든 얘네는 두 근의 그 곱이랑 같을 거니까 얘가 아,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이거구나. 그러니까 A는 뭐가 되겠어요? 쉽죠? 음. 이해 안 되는 건 바로 질문하셔야 돼요. 음. 인성은 왜 눈치 보지?
아니 그냥 얼굴, 아니 얼굴만 봐도 웃겨서.
너 지금 뭐 잘못했지? 얼굴이 웃기게 생겼어, 친구 얼굴이?
나 말이 너무 심하다.
어지러워.
어, 현타가 나왔어.
어, 하윤이 괜찮니 이거? 네.
아니 아니 너 친구들 잘할 것 같아.
자, 그러면 경우의 수 갈 건데요. 경우의 수는 할 게 없어요. 순열이 어렵지. 순열가 좋아.
쌤 이번 숙제 어디까지예요?
야, 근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어.
얘들아, 합의 법칙이랑 곱의 법칙이 뭔지 설명을 간단히 해볼게요. 여기에 섬이 있어요. 섬이 있어요. 뭐랄까? 내가 좋아하는 데를. 여기가 수영장이야. 수영장이 있고 여기는 잠수풀이 있어. 너네 잠수풀 가봤니?
네.
진짜?
네.
아니요.
다이빙 해봤어?
아니 무서워서 안 해봤죠.
아니요?
아, 그래? 잠수풀 가보긴 했어? 수영장 옆에 있기도 한데. 여긴 스키장이야.
맞아요.
<laughs> 이렇게 있어. 어.
뭐야?
내가 좋아하는 것만 썼어요.
무슨
자, 그럼 봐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어.
그 뉴스.
왜?
아니요.
아, 다리가 있어, 이렇게. 아, 버스 노선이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제 수영장에서 스키장을 가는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키장을 가는 경우의 수는, 어머 잠깐만, 다리를 요렇게도 놔보자. 요렇게도 놔볼까? 이렇게. 그래서 아, 그러면 얘가 갈 수 있는 방법은 수영장에서 잠수풀을 거쳐서 스키장을 가는 방법이 있고 수영장에서 바로 스키장으로 가는 방법이 있겠죠. 어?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눌 거거든. 그러면 수영장에서 잠수풀 가는 건 노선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건 세 개거든요. 어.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카운트를 하는 건 결국 수영장에서 최종적으로 스키장을 가는 모든 경로를 카운트할 거거든. 그 와중에 잠수풀을 거치는 경우가 있고 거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는 건데 잠수풀을 거치는 경우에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사건이 수영장에서 잠수풀로 가는 걸로 끊기는 게 아니라 수영장에서 스키장에 도착을 해야지만 한 사건이 끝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거를 한 사건으로 보고 한 사건 내에서 일어나는 경우는 곱하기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때요? 수영장에서 스키장 가는 건 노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가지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두 가지로 경우를 나눴기 때문에 얘네 둘은 그냥 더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는 것을 곱의 법칙, 얘를 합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곱의 법칙은 쉽게 얘기해서 동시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교집합, 어, 집합을 모른다고 치면은 공통된 부분, 우리가 부등호 구할 때 공통된 부분 많이 뽑아냈었죠.
그 느낌이고요. 그리고 합법칙은 뭐냐면 또는이에요. 또는이랑 같은 거거든. 그래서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그런 게 됩니다. 차이가 좀 보이나? 어, 곱의 법칙은 유형 사 번이랑 오 번에 나온 이거 너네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았니 근데? 응. 됐어 그거. 넘어가 넘어가. 이 별로 할 게 없어요. 잠깐만요. 음, 풀이 시간을 좀 줘야겠다. 할 게 좀 많은데 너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좀 쉬운 것만 내준 게 아닌가 싶, 쉬우네. 근데 이런 거는 좀 알고 있는지만 보고 <gasps> 양의 약수는 진짜 해주고 싶은 게 많은데 알려줄까 말까? 알려줄까? 알려줄게. 아, 환전하는 것도 배워야 된다. 잠깐만요. 어, 일단은 딱 여기까지만 풀어봐. 여기 네 문제만 지금 풀어보고 바로 시작할게요.
응.
새우, 며칠 전에 호랑이 꿈 꿨어.
호랑.